오늘 문의 주신 분은 이 시험관 시술을 하셨는데 이 1차 피검 수치가 한 30 정도에서 좀 늦게 수치가 오르셨나 봐요. 이 임신 주차는 한 8주차 정도 되는데 아기집 사이즈가 5주차 정도에서 이 난황까지만 보이고 더 이상 아기집이 자라지 않아서 이 계류유산으로 판정을 받으시고 곧 수술을 앞두고 계신다고 합니다. 이 수술 후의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 문의를 주셨는데요. 시험관 시술 하시는 경우에는 이식 후에 피검을 몇 차례 하시기 때문에 이 자연임신 환자분들에 비해서는 임신 여부라든지 유산의 진행 상태를 좀 빨리 알게 되십니다. 이식 후에 1차 피검했을 때 보통 100 정도가 초기 안정적인 수치라고 보는데 이후에 한 2일 간격으로 2배씩 doubling을 해야 되죠. 1차 피검 수치보다는 이 doubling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1차 피검에서 수치가 50, 30 정도 조금 낮게 나와도 그 뒤로 2배씩 잘 올라줬다면 이 정상 임신 유지와 출산이 가능하고, 또 이 1차 피검 수치가 100 이상 높게 나와도 그 뒤로 잘 안 오르면 이 수치가 doubling을 잘 유지하지 못하면 임신 유지가 어렵고 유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. 계류유산 이후에 이 소파 수술이 결정된 상태라면 대부분 한 일주일 이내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 수술 이후에 증상이 개인마다 정도가 굉장히 다양하죠. 수술은 아무래도 이 자궁 내막에 물리적인 자극 주기 때문에 출혈을 좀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출혈의 경우에도 수술 이후에 양이 굉장히 많은 분들도 계시지만 수술 직후부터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. 또 이 반복유산 같은 경우에는 같은 환자분이라 하더라도 첫 유산 때와 두 번째 유산 때 출혈 상태가 좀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. 수술 전부터 유산이 진행되면서 출혈이 있었던 분들은 아무래도 자궁수축으로 통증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체력 저하가 좀 더 빠르고 또 자궁도 많이 붓고 예민한 경우도 많습니다. 수술 이후에 출혈인 경우에는 생리 첫날부터 이튿날까지, 이 생리처럼 첫날부터 이튿날까지는 조금 많다가 서서히 줄어들면서 일주일 정도 이후가 되면 출혈이 사라지죠. 하지만 이 자궁에 찌꺼기가 좀 남아있다거나 자궁 힘이 부족한 분들은 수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피고임이 일주일 이후에도 남아있기도 하세요. 내막을 아무래도 이 긁어내는 수술을 했기 때문에 내막의 수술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출혈 분비물이 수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출혈의 경우에는 수술 이후 드물지만 한 달 내내 작은 소량의 출혈이 계속 나오는 분들도 계세요. 수술하고 난 이후에 통증 같은 경우에는 원래 나는 생리통이 없었다 하는 분들도 밑이 빠질 것 같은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계시고, 또 유방통증이라든지 몸살기운, 또 식은땀, 관절 통증과 같은 이런 산후풍과 유사한 증상을 느끼기도 합니다. 수술 이후에는 1차적으로 자궁 내막에서 발생하는 이런 노폐물을 잘 흡수해 줘야 됩니다. 이 과정이 제대로 잘 안 되면 염증이 생길 수가 있죠. 또 자궁 내막의 회복 속도 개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
그래서 이 수술 이후 한 달까지를 몸조리 기간으로 보게 되는데요. 왜냐하면 한 달까지가 정상 내막으로 생리주기 한 주기를 지나는 가장 최소한의 기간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이 술이라든지 자극적인 음식을 조금 피해 주시면 좋고, 당연히 휴식 같은 거 필요하고요. 또 부부관계라든지 또 수영 대중탕과 같은 이런 감염의 요인들은 조금 피해 주시면 좋겠죠. 유산 이후에 첫 생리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, 왜냐하면 이 자궁 내막 상태라든지 혹은 자궁 유착 같은 것들을 이 증상으로 바로 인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유산 이후에 보통 한두 달 정도는 자궁 내막 상태를 주기적으로 피드백해주면 더 좋겠죠. 한의원에서 이 유산 후 치료할 때에는 유산 이후 회복 기간에 한약을 많이 복용하고 또 침뜸 치료를 병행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 기간 동안 이 초음파 스크리닝 검사를 주기적으로 해서 내막 회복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이 유산 이후 회복에서 중요한 치료 과정 중 하나입니다.